안 보인다.
보시면은 오늘 아이폰 13 프로 실버 128GB 맞으신 거죠?
네. 네.
네. 가입을 해놓으면은 케이스 사는 것보다 수리받는 게 더 싸요. 디스플레이 교체하는데 4만원. 가입 비용은 24만 2천 원인데 이게 2년 동안 커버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애플케어 들어놓고 그냥 전 12 미니인데 그냥 이렇게 screen protector도 없이 들고 다녀요. 디스플레이가 깨지면 4만 원에 교체받고 전체 교체를 해야 되는 부분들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그냥 12만 원을 내면 새로운 걸 가져갑니다.
새 제품을요?
네. 이제 리퍼를 안 써요.
세븐이 지금 없대요. 이게 궁금했는데 이게 지금 볼 수가 없나 봐요.
이제 프리미엄 요금제는 스마트워치는 하나 묶여요.
네. 아, 예, 스마트폰 요금제 자체가 이거랑 괜찮네요.
네네. 네. 그럼 cellular 옵션으로 하시면 돼요. 근데 제 기계에서도 가격 차이가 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몽실언니입니다. 짜자잔. 저는 아까 가로수길 애플 스토어를 방문을 해서 드디어 아이폰을 <laughs> 받아왔습니다. 너무 좋아요. 제가 구매한 거는 아이폰 13 프로 실버 색상을 구매를 했어요. 아, 너무 좋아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어댑터예요. 제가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핸드폰이 아이폰 10이에요. 꽤 오래됐죠. 한 3년도 넘은 것 같은데 어댑터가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새로 샀어야 됐어요. 그래서 <laughs> 이것도 어댑터도 하나 같이 구매해왔습니다. 이거. 가격은 25,000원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것도 같이 구매해왔습니다. 저는 사전 예약을 실패했어요. 쿠팡이나 11번가에서 카드 할인 받으면 좀 저렴하게 살 수 있잖아요. 그거는 전부 다 실패해서 저는 공홈에서 구매를 했고, 그 얘기는 좀 이따가 이거 먼저 뜯고 얘기해드릴게요. 먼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박. 너무 예쁘다. 근데 확실히 카메라가 진짜 존재감이 확실하네요. 너무 예쁘다, 그쵸 여러분? 저는 처음에는 시에라 블루 색상을 구매하고 싶었어요. 근데 해외에서 언박싱 영상이 먼저 많이 떴잖아요. 그 영상들을 보면 제가 생각했던 그 시에라 블루 색상이 아닌 거예요. 제가 생각했던 컬러는 파스텔 톤의 블루 컬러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약간 톤 다운된 블루 컬러여가지고 저랑은 좀 어울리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이 실버 색상을 선택을 했는데 와, 너무 예쁘다. 영롱해요, 여러분. 이 테두리 부분이 너무 고급스러워요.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네. 한번 켜볼게요. <laughs> 켜지는 동안 이거를 보여드리면 라이트닝 케이블이 들어가 있고 핀, USB 핀 들어있네요. 그리고 스티커. 되게 간소하네요. 안녕하세요. 한국어, 대한민국. 너무 예쁘다. 이 매트한 질감이 너무 좋아요. 계속 와이파이. 오. 이렇게 전송이 되나 보다. 너무 신기하네. 됐다. 이거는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고, 일단 케이스를 껴볼게요. 케이스는 그냥 투명 케이스 구매했어요. 그래도 새 폰은 투명 케이스를 껴줘야죠, 당분간은. 이 카메라 부분이 그냥 뻥 뚫려 있는 게 있거든요. 이렇게 구멍 나져 있는 거 말고 이렇게 뻥 뚫려 있는 게 있는데, 저는 뻥 뚫려 있는 케이스는 좀 불안해가지고 이렇게 사이사이 카메라 모양대로 뚫려 있는 이런 케이스를 찾았는데 딱 있길래 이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너무 예쁘다. 원래 그립톡도 봐둔 게 있는데 당분간은 그냥 이대로 쓰려고요. 너무 예쁘다. 지금 전송을 완료할 수 없다고 뜨는데 이거는 천천히 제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헉, 너무 예쁘다. 지금 이 핸드폰이 안 돼서 초기화 시켰거든요. 왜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초기화 시켰고 이거 기다리고 있는 동안 먼저 이거 말씀드릴게요. 저는 사전 예약을 실패했어요. 제가 말하는 사전 예약은 쿠팡이나 11번가에서 카드 할인으로 하면 좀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건 다 놓치고 저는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제 공홈을 들어가도 이렇게 애플 스토어를 들어가면 바로 이 화면이 뜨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구입하기 들어갔고 이제 제가 원하는 스펙을 설정을 해줬어요. 저는 프로를 구매를 했고 그리고 실버 색상을 128기가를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보상 판매는 하지 않았고 애플케어는 추가하지 않았어요. 근데 애플케어는 이제 설정을 할 예정입니다. 일단 추가하지 않았고 여기 보면 출고가 4주에서 5주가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4, 5주를 기다릴 자신이 없었어요. <laughs> 왜냐면 제 핸드폰이 맛이 가서 이거를 도저히 제가 더 이상 보고 싶지 않았거든요. 지금 시계도 보이지 않고 여기는 줄이 3개나 가서 보면 볼수록 눈이 부셔서 보기가 힘들었어요. 그래서 4, 5주? 한 달을 더 기다려야 된다고? 안 돼! 이러고 있었는데 여기 밑에 보면 픽업이 있어요. 여기서 재고 확인을 하시면 가까운 매장에 재고가 있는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저는 애초에 지인이 가로수길 애플스토어에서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그 지인을 통해서 받아볼 생각이었어서 오늘 보지는 못했지만 그럴 생각이었어가지고 애초에 애플스토어 재고만 확인을 했어요. 애플스토어 우편번호가 06028이었나? 보면은 가장 가까운 두 매장에는 오늘 재고가 없습니다 라고 뜨죠. 근데 오전에 확인을 하면 거의 재고가 있어요. 8일날이 출시일이었잖아요. 8일날 오전에 재고가 있는지 확인을 했는데 재고가 있었어요. 제가 구매하려는 스펙은 재고가 있었어요. 그래파이트 색상도 있었고 실버 색상도 있었거든요. 이거를 이제 픽업을 예약을 하면 그 다음날 익일날 제품을 받아오는 걸로 예약을 하는 거예요.
당일 예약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저는 2일날 받아가는 거였거든요. 8일 오전에 확인했을 때 9일날 받아가는 걸로 재고가 있었는데 제가 9일날 시간이 되지 않아서 9일 오전에 똑같은 방법으로 이제 재고가 있는지 확인을 했는데 동일하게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10일날 오늘 제품을 받아온 겁니다. 그래서 어차피 할인은 놓쳤고 그리고 4, 5주씩 기다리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픽업으로 제품을 빠르게 받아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오전에도 이렇게 예약이 금방 품절이 돼요. 그래서 오전 일찍 재고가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몇 시부터 재고가 뜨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애플스토어 오픈 시간에 재고가 있는지 없는지 열리는 게 아닐까요? 여튼 저는 눈 뜨자마자 확인을 한 거거든요. 근데 있어가지고 바로 예약을 한 거고 예약 확정이 돼서 오늘 가서 구매를 해서 제품을 받아온 거예요. 다른 지역도 재고 확인이 되는지는 모르겠네요. 여러분들 가까운 매장 우편번호 검색해서 재고 오전에 확인되는지 확인해 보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애플케어는 저는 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할 예정이에요. 저는 이전 모델을 너무 오래 사용해서 몰랐는데 이제 리퍼가 없어졌대요. 그래서 애플케어를 이제 24만 얼마였지? 24만 3천 원이었나? 이제 애플케어를 가입을 하게 되면 만약에 전면 디스플레이가 망가졌을 경우에 4만 원에 교체를 받을 수 있고 후면도 동일하게 4만 원에 교체를 받을 수가 있고 이런 디스플레이 교체가 아닌 핸드폰 자체를 리퍼 받아야 될 경우에는 이제 리퍼 시스템이 아예 없어졌기 때문에 아예 12만 원에 새 상품으로 바꿔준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애플케어를 가입을 하려고 합니다. 저는 핸드폰을 진짜 잘 떨궈요. 자주 떨어뜨리고 이 제품도 한번 리퍼를 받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가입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왜 자꾸 데이터 전송이 안 되고 계속 이 부분이 반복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제가 천천히 하는 걸로 하고 여튼 저처럼 정보가 없으셨던 분들 아니면 공홈이나 다른 곳에서 지금 배송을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 이렇게 픽업으로 하면 제품을 좀 더 빠르게 받아볼 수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지금 제품을 취소하고 재고 확인하고 구매하는 게 조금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오전 일찍 원하는 곳에 재고가 있는지 확인을 하고 예약 확정을 받는 다음에 제품을 취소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이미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셨겠지만 저는 몰랐거든요. 저처럼 모르고 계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지 않을까, 하염없이 지금 배송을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거를 말씀을 드렸어요. 분명 도움이 되는 분들이 한 분이라도 있길 바라면서 <laughs> 오늘 영상은 이 아이폰 언박싱하는 영상으로 생각을 하고 촬영을 한 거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보러 와주신 모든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